약 먹는 게 힘들다고요? 이거는 그냥 저만의 꿀팁인데, 물에, 물에 다 뜨나? 약간 겉에 이렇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알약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 안에 가루 들어있고 이렇게 플라스틱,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아니라 아무튼 가벼운 거. 가벼운 건 이렇게 숙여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자, 숙여서 이렇게 입 모양이 있잖아요. 알약이 여기 뜰 수 있게, 맞아요. 캡슐. 캡슐형 약. 캡슐형 약은, 캡슐형 약은 이렇게 넣고 물을 삼킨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알약이 여기 뜨잖아요. 그죠? 알약이 여기 뜨니까 삼키면 물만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알약을 먹고 물을 삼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입에 물을 먼저 넣고 먹어요 라고 하시는데, 물을 먼저 먹더라도 먹고, 응? 그 다음에 알약을 삼킨 다음에 음 이렇게 삼키지 말고 이렇게 하고 음 그러면은 알약이 목구멍 쪽으로 뜨죠? 순식간에 그냥. 아, 아 이거 약간 오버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약이 이렇게 입이 있으면 여기 목구멍이 있어요. 근데 물을 삼키면 여기 둥둥 뜨잖아요. 여기 둥둥 뜬단 말, 여기에 둥둥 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이 위로 둥둥 뜨니까 물만 막, 막 삼키면 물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얘는 들어가다가 이 목구멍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숙이고 있다가 원, 투, 쓰리, 으짜 이렇게. 근데 이거는 캡슐형만. 이거 진짜 팁이에요. 진짜 팁이에요. 꿀팁이에요. 이건, 이거는 제가 자취하면서 생긴 제, 제 꿀팁이에요. 알약을 한 번에 여러 개 드시지 마세요. 음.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아, 이거 진짜 설명하고 싶은데. 자, 물이 있잖아요. 근데 약이 여기 있다고 쳐요. 어허? 음흠, 음흠.
음흠. 이 상태면 지금 물이랑 알약이랑 같이 있잖아요. 알약이라고 쳐요, 이거 사탕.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알약이 위로 뜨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근데 얘를 숙여봐요. 여기를 딱 숙이면 이쪽 목구멍 쪽으로 알약이 뜨겠죠. 삼키면서 고개를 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오케이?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캡, 캡슐형 약만 가능한 거예요. 그냥 비타민, 뭐 무거운 그런 거는 먹고 바로 삼키세요. 오케이. 음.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알약 잘 먹을 수 있어요.